여러분, 우리가 마시는 이 콜라, 사실 시작은 약이었습니다. 천팔백팔십육 년 미국 약사 존 펜버턴이 두통약과 피로회복제를 만들겠다며 탄생시켰죠. 원재료는 놀랍게도 코카잎과 콜라 열매. 코카잎에는 미량의 각성 성분이, 콜라 열매엔 카페인이 들어있었어요. 이 두 재료의 이름을 따서 코카콜라가 된 거랍니다. 처음엔 약국에서 시럽을 소다수에 타서 팔았는데 톡 쏘는 청량감에 사람들이 푹 빠져 전 세계 음료로 퍼졌죠. 장점은 피로 날려주고 기분을 상쾌하게 해주지만 단점은 설탕 폭탄의 카페인 과다, 치아 부식, 비만 위험까지. 결론은 콜라는 달콤한 마법 같은 음료지만 조금만 즐기는 게 현명합니다. 오늘도 한 잔, 아니면 참을까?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.